거야. 막 어, 시청자분들은 이제 에이피엠으로 평가를 하시더라고. 어떤 시청자분들은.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를 어떻게 올릴 수 있나 알아봤죠. 근데 그냥 이렇게 기다리면 안 올라가. 그냥 여기서 부대 지정 해놓고 나의 템포를 만드는 거예요. 에이피엠 올리는 건 요것만 잘해주면 쉬워요. 근데 이거를 왜 하냐? 그럼 이제 나중에, 지금은 할 게 없지만 나중에 건물이 늘어나고 유닛이 많아질 때 이 템포를 거기에 적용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하면 또 높은 상태로 유지를 할 수 있는 거고, 이제 보통 성격이 급하신 분들이 에이피엠이 빨라. 성격이 급하신 분들이, 내가 생각하기에는 느긋하신 분들은, 좀 천천히 하시는 분들은 에이피엠 안 빨라. 그래도 적세, 적, 적재적소에 그 에이피엠을 딱 쓰면 느려도 빠른 사람하고 똑같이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뭐 게임이 뭐, 뭐, 뭐랄까, 뭐 어떤 자격증도 아니고 뭐 내가 프로게이머도 아니잖아. 자기 기분대로 어, 에이피엠 높게 나오면 기분도 좋고, 내가 에이피엠을 낼 수 있는데 못 내는 거랑 내가 에이피엠 속도를 못 내는 거랑은 다른 개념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내가 어, 에이피엠이 좀 느려. 아, 근데 빨리 하고 싶어. 그럼 그거를 목적으로 게임을 뭐 한 달이면 한 달 요렇게 해보는 거지. 그러면 어느샌가 상, 향상이 돼 있을 거예요, 속도가. 음. 아, 도인님, 도인님 손 개빠르시니까 도인님 방송 보면 되고, 저는 이제 임피시님 걸로 빨무를 시작했다 보니까 약간 신님 템포에 처음에는 되게 많이 맞춰져 있었어요. 음. 맞아, 에이피엠이 다가 아닌데, 뭐 이제 뭐 일반인 분들, 뭐 방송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그냥 뭐 내 기분이니까 에이피엠 빨라도 뭐 높게 나오면 또 기분 좋고, 어? 막 게임 끝났는데 내가 되게 잘했어. 근데 에이피엠 막 게임 끝났는데 구십팔 이렇게 나오면 괜히 못해 보이잖아. 그게 어쩔 수 없어, 대한민국이니까. 근데 막, 막 조금 애매해. 막 고수처럼은 못했어. 근데 끝나고 봤는데 에이피엠 막 이백팔십, 삼백사십 막 이래. 어? 어, 이 사람 고수였네. 이렇게 하잖아. 솔직히. 솔직히 그래, 안 그래? 그렇다니까. 그래서 그게 무시를 못해요. 나 상대 종족도 모르는데? 뭐 삼프야? 아, 푸프저야? 푸프저예요? 상대? 오케이. 저 안전하게 뺄게요. 아홉 시. 그래서 이제 그런 거 하시면 되고, 삼 대 삼은 일단 유튜브 많이 보시고 그거를 또 많이 적용을 해봐요. 그게 나는 진짜 빨리 는 것 같아. 제가 막 방송하기 전에는 뭐 유튜브도 안 보고 그냥 아무것도 안 봤지. 근데 이제 방송을 하고 싶다, 나도 저거를 해보고 싶다 하면서 이제 많이 보면서 따라 해보고, 뭐 죽는, 아, 막 따라 하는데 어, 빌드 잘 탔어, 이거 오늘 될 것 같아. 근데 포토러시에 당해. 그런 적도 있고. 또 이제 많이 마, 맞다 보면은 또 그 내성이 생겨요. 이거를 어떻게 막는지는 맞아봐야 돼. 그래서 맞아보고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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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저만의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게 뭐 정답은 아니지만. 여기까지 오네. 마린 형, 무리 안 해도 돼. 마린은 소중하니까. 잘하는데 근데 우리 편 형들? 저렇게 유닛이 움직이고 있다는 건 이미 초보가 아니야. 유닛이 멈춰있으면 초보야. 저도 유튜브 강의 영상 보고 셔틀에서 템 내는 거 최근에 U 누르는 거 해봤는데 그게 훨씬 쉽다. 그치? 마우스 클릭을 할 때가 있고 U를 내리면 이제 그 일정한 속도로 쭉쭉쭉 내리니까 십일 해? 자, 빠르게 잠깐 푸푸저잖아. 그러면 히드라 빨리 가도 되겠다. 형들 테란 없으니까 sunken 살짝만 찍고. 음 그런 뭔가 팁들, 내가 몰랐던 거, 그런 거 아는 것도 되게 도움 많이 되거든요. 자, 직접적인 실력, 실력 상승은, 상승은 아닌데 그 순간순간 게임 센스에 지대한 영향을 줍니다. 그래서 이제 비제이분들이 뭔가 이렇게 올려놓은 게 괜히 올린 게 아니야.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 거 보면서 따라하고, 따라하다 보면 또 자기만의 스타일이 또 스타일이 배거든요. 그럼 그때 이제 또 내가 내 스타일대로도 해보고 내 심시티도 한번 해보고 뭐 그러는 거지. 그게 또 재미 아닙니까? 뭐 맨날 남들 하는 거 맨날 똑같이 하고 맨날 뭐 저거만 하루 종일 저거만 하고, 그럼 뭐야, 그 뭐 이거 도 닦는 거야? 아니잖아. 뭐 대회나 뭐 그런 거는 뭐 최적화랑 어느 정도 그 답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렇다 쳐도 그런 거 아니면은 이제 뭐 즐겜도 할 수 있고 하는 거지. 근데 이거를 할 줄 알고 하는 거랑 할 줄 알고 안 하는 거랑 할 줄 못하는 거랑은 천지 차이다. 음. 질럿 두 개 먼저 튀고 태움 된거. 어, 그쵸. 그러면 진짜 탁탁탁 내리지. 또 그거를 한번 꼬으면 반대로 하면 돼요. 질럿 하나, 템플러 하나, 질럿 하나, 템플러 하나 이러면 두 번째에서 템이 내리니까 스톰이 더 빨리 떨어지지. 또 어쩔 때는 그냥 템부터 떨구는 거죠. 간격 보고. 또 여러 가지 뭐 이런 게 저런 게 많아요. 일단 sunken은 있으니까. 이거 들어온다고? 들어오면 안 돼요. 들어오면 이거 상태 안 좋은 거야. 그래서 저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비제이분들 방송을 보고 했다. 비제이분들은 다 잘하는 분들이잖아. 근데 저는 그냥 순수 샹 아마추어였거든요. 그냥 빨무를 시작하고 한 일 년 하고 방송을 한 거라 다 할 수 있습니다. 김피디님도 하실 수 있어요. 다만 그 열정과 내가 얼마나 이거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기울이는, 기울이느냐, 에너지를 쏟느냐. 근데 우리는 뭐 프로게이머나 뭐 전업 비제이가 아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, 그냥 내가 생각을 하면서, 무의식에서 생각을 하면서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. 그냥 생각 없이 하는 사람은 평생 그 자리에 있어요. 뭐 스타가 patch up이 돼도 아마 그 자리에 있을 거야, 내가 볼 때. 피들 나옴. 저그 간다. 어, 아무튼 김피디님 덕분에 저도 오, 오랜만에 아 그랬지 그랬지 이런 생각도 하게 되네요. 감사합니다. 아 근데 저는 제가 예전에 레너드님 레너드님 것도 제가 이제 정중하게 거절을 한 게, 저는 제가 그런 거에 대한 좀 그게 있어요. 제 주제도 알고 준비도 안 됐는데, 저는 뭔가 준비가 안 됐을 때 뭘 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성격이에요. 그리고 분명히 뭐 인지도, 인지도 그런 것도 중요한데 굳이 꼭 인지도가 또 있어야 되나? 천천히 이제 내가 게임을 꾸준히 하면서 늘어가면서 거기에 맞는 게 또 중요하지, 갑자기 이거 너무 이렇게 돼버려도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. 자, 다섯 시 먹자. 잠깐만 형들, 나 돈이 이천 원이 넘어가고 있는데 이거 잘하고 있는 거냐? 마린 센 잡고 있어서 이거 길막이 되고 있네. 잠시만요. 이거 봐, 소통만 해도 그냥 게임이 꼬여버리잖아. 이거 아직 비제이에 그게 안 돼 있는 거야, 기본 자세가. 삼 어때? 오, 입구 포라. 삼이 낫지? 아, 속업을 너무 늦게 눌렀는데? 다크 소리 들리던데? 저도 이게 컨디션이 안 좋으면 집중을 안 하면 아, 게임을 못 하겠어. 잠이 진짜 중요한데 평소에 잠을 못 자니까. 아, 맞아 맞아. 도희님이 많이 도와주셨지. 다른 비제이분들도 도와주시고, 진짜 도희님 항상 그래서 제가 명절 때 이렇게 인사드려요. 방송 가가지고. 평소에도 많이 보지만은 이제 막 마냥 이렇게 채팅을 치긴 좀 어렵더라고요. 왜냐면은 이제 이제 사람들도 어느 정도 아 방송 이 방송하는 사람이 이제 여기서 채팅을 막 한다? 메이저 이쪽에서 막 하면 약간 좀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있어. 막 어, 은근히 홍보하네 막 이러면서 이제 뭐 홍보한다고 그게 얼마나 또 홍보가 된다고, 그지? 해주실 분만 또 해주고 그런 거지. 어, 셔틀 여기네. 웬 꿀? 야, 우리 편 왜 이렇게 잘하냐? 내가 이렇게 썰 풀면서도 할 정도면 진짜 우리 편 진짜 잘하는 건데? 어, 럴업 안 했다 형들. 어쨌든 그래서 조금 조심스러운 게 또 있어요. 또 시-, 불쾌하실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. 그치? 자, 항상 부대 지정. 그 다음 김피디는 이 유닛들을 한 부대 한 부대 해서 한 오 번까지는 부대 지정을 해주시면 유닛들만 이동시켜도 에이피엠이 막 미친듯이 올라요. 쫙쫙쫙 쫙쫙쫙. 가스는 오지게 모자르네 형들. 가스대란인가? 러시아 불러야 되나? 와, 템이 있어. 와, 저기 물량 엄청나네. 나 오버 어딘가? 자, 이런 거 점사 탁탁 해줄 거 해주고. 와, 바리게이트 예술인데? 테란 형이 에이스구만? 자, 이제 입구로는 못 나와요. 와, 이게 센터지? 아니, 안 오는데? 아, 렉이 왜 이렇게 심하냐? 부대 지정이 막 다 풀리네. 어, 나 오늘 왜 이러지, 형들? 탱 꼬심당함. 탱 꼬심당했다니까 바로 빼네. 역시 초고수. 반응 보세요. 항상 미니맵과 채팅에 집중하고. 그게 이제 초보와 고수의 차이. 채팅도 엄청난 정보를 공유하는 거거든요, 사실. 채팅 치는 것도 쉬운 게 아니야, 게임하면서. 왜 그러면 나이 든 형님들이 채팅을 못 쳐, 게임하면서. 힘드니까, 어려우니까 못 치는 거거든. 최대한 버티는데 나는 지질 거야. 와우. 잠깐만. 아, 견맞게 놓네.
어, 우리 편 너무 잘하는데 형들? 비제이분 계신 거 아니야? 랠리 딱딱 찍어주고. 부대 지정 왜 이래? 건물 늘려주고. 와, 드론 칠십 마리에 완전 이상적인데? 한 번 더 히드라 찍을게요. 약간 좀 센터가 부실해 보이니까. 와, 이거 셋이 형이 버틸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. 그냥 어택 땅 땡겨주고. 자원 효율 왜 이렇게 좋아? 어, 레, 랠리야. 어, 잠깐만. 삼 셔틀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형들 너무 잘한다. 서스 감사합니다. 유튜브 쉬리온 구독 좀 해주세요. 자, 천명을 위해 열심히 달려갈게. 죄송. <laughs> 보통 일꾼 부대 지정은 안 하세요. 네, 저는 잘 안 하고 가끔 이제 뺄 때 가끔 일, 이, 삼, 사로 빼거든요. 그때 이제 뭐 삼, 사, 오, 육, 사, 오, 육, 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거의 안 해요. 아, 그냥 텃세로 보인다고? 뭐 그럴 수도 있지. 팬 입장에서는 불쾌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어쨌든 이제 그쪽에 계신 분들에 좀 맞춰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 그걸 뭐, 아, 뭐 알 사람은 아니까 굳이 뭐 너무 또 막 그래도 조금 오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전 귀찮아서 아비터로 피합니다. 아비터 얼려버려. 사십 초 휴업, 휴식, 일 분간 휴식 이런 것처럼. 와, 너무 잘 커서 그냥 했는데도 점수가 높아버리네. 어, 김피디님도 어쨌든 도희님 덕분에, 아이고, 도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도희님 뭐 빨무로 성공한 거의 약간 위너 아닙니까? 빨무로 성공한 사람. 아, 수고하셨습니다.